우리는 presume 뭐해? 추정해. Component 뭐야? Component? 요소라고 하죠. 요소. 요소 구성 요소인가? 표준에서 뭐야?
구성
구성 요소. 구성 요소. 우리는 가정합니다. 사랑의 구성 요소. 얘가 주어고 can be가 동사겠다. 이해가시죠? 그러면 스탠 스턴버그에 의해서 제안된 사랑의 구성 요소는 발견되어질 수 있어. 모든 문화에서. 사랑의 구성 요소들은 모든 문화에서 다 발견이 가능한 거야. 이게. Intimacy 뭐야? 친밀함. 사랑의 구성 요소는 친밀함. Passion은 뭐야? 열정. 사랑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되고 commitment 뭐가 있어야 돼? 헌신. 그러니까 친밀함이나 열정이나 헌신은 가장 일 것 같은 거야. 가장 일어날 것 같은 문화적인 보편적인 특징들이야. 보편적인 특징. 이해하죠? 그런 것들은 어느 문화에나 사랑을 한다고 하면 친밀감이나 열정이나 헌신이 있는 거야. 그죠? 이것에 대한 증거는 옵니다. 많은 원천에서 옵니다. 그죠? Including 뭐뭇을 포함하여 문화 anthropologist는 뭐야?
인류
문화인류학, psychology 심리 연구에서 오는 거고 사랑의 poetry가 뭐야? 시에서 오는 거야. 사랑의 시에서 오는 거야. 사랑의 시. 이해하죠? 어디서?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서. 이해하죠? 그런데 모처럼 보이는 것 varying 뭐 하다? Vary. 그러나 다르게 보이는 것은 다르다. 이해하죠? 다르다. 문화마다 다르게 보이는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해하시죠? 다르게 보이는 것은 emphasis 뭐야? 강조야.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사랑에는 친밀함과 열정이나 헌신은 모든 문화의 보편적인 특징으로 나타나는 거야. 하지만 뭐가 다르냐, 문화마다 어디에다가 강조를 하냐가 틀린 거야. Emphasize. 그치? 어떤 문화는 열정에다 강조를 하고 어떤 문화는 헌신에 강조를 하고. 이해하니, 얘들아? 그래서 강조입니다. 두어지는 which is나 that is 생략이네요. 그죠? Which is나 that is 두어지는 다른 구성 요소에 사랑 그리고 다른 유형의 관계에다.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간다.
내 수업을 듣고 그때 읽고 그 다음날 반드시 꼭 읽어야 돼. 그래야 시간 낭비 안 해. 그래야지 외워진 단어를 가지고 또 간단 말이야. 삼 일 지나고 읽잖아? 완전 처음 보는 지문이야. 이런 거 어디서 봤을까? 뭐 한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읽으면 어떻게 되냐면 학교 수업 시간에 또 읽게 돼. 그럼 그때도 리마인드가 된단 말이야. 그 다음날 반드시 봐야 돼. 아니면 집에 와서 한 번 더 보는 게 제일 좋아. 오케이? 자, 집단적인 문화에서는 집단적인 문화에서는 그거는 문화와 같은 그 문화는 발견되어지는 문화죠? 이해하나요, 여러분? 아시아나 아프리카의 아프리카에서 발견되어지는 문화와 같은 집단주의적인 문화에서는 관계는 관계인데 누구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가 갖는 거야. Priority 뭘 갖는 거야? 우선순위를 갖는 거야. 뭐보다? 관계는 관계인데 연인이나 친구와의 관계보다. 됐나요, 여러분? 아버지가 결혼을 반대해, 얘들아. 남자친구가 박보검이야. 결혼해, 안 해?
해야죠.
<laughs> 아니, 박보검은 또 안 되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네.
슬프네. 아, 그게 문화 보, 보편적인 거네, 박보검이면. <laughs> 자, 개인적인 문화에서 그 개인적인 문화는 어떤 문화냐면 북미나 아 북유럽이나 북미야. 그지? 북유럽이나 북미. 미국 같은 경우. 우정이나 romantic relationship 뭐야? Romantic relationship 연인 관계, 그지? 연인 관계. 친구 관계나 연인 관계가 compete 경쟁하는 거야. 가족과 경쟁할 수 있어. 뭐에 대해서? 우선순위에 대해서. 그리고 자주 win 뭐 하는 거야? 승리하는 거야. 이런 북유럽이나 북미에서는 아버지가 반대하는 게 뭔 상이야 하면서 연인 관계가 우선되는 거지. 그지? 우리 아시아의 문제에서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이해가니? 슬프네. 마찬가지로 개념은 개념인데 의무의 개념. 그것은 유사한 거야. 스탠버그의 개념, 헌신의 개념과 유사한 거야. 그 의무라는 개념, 헌신한, 헌신이라는 개념은 완전히 중심적이야. 중심. 아, 중국의 Confucianism이 뭐야? 유교의 중심이야, 유교의. 이해하죠? 헌신은 유교의 중심이잖아. 됐나요?
자, 대조적으로 판단하건대, 그지? 판단하건대 뭐에 의해서 판단하냐면 산더미 같은, 산더미 같은 낭만소설, 그죠? 연애소설, 연애소설, 산더미 같은 연애소설을 보고 판단하건대 사랑의 노래, 그리고 미용제품, 미용제품. 그것은 발견되어지는 어디에서? 북미에서. It that 강조네요, 그죠? It that 강조. 됐나요? 이것은 사랑의 열정적인 측면이야. 이것이 열정적인 측면에는 북미에서는 이걸 소중하게 여긴단 말이야. 그치? Prize 소중하게 여긴다. 소중하게 여긴다. 비록 사랑은 보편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문화들은 강조합니다. 사랑의 구성 요소를 다르게 강조합니다. 이해하시죠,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